설희의 대만 중국어 138번째 에피소드, 대만 여행 중국어 부탁할 때 거절을 줄이는 효과적인 표현. 안녕하세요. 설희 차이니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와 함께 대만 중국어와 중화권 문화를 배워봅시다. 대만 여행 도중 현지인에게 부탁하는 상황은 다양합니다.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주문하거나 호텔에서 머물 때, 길에서 목적지를 찾을 때 등이죠. 낯선 사람에게 도움을 청할 때 중국어로 공손하고 효과적인 표현을 사용하면 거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잘못 주문했다면 어떻게 예의 바르게 부탁해서 주문을 수정할 수 있을까요? 호텔에 머무는 동안 추가 요청 사항이 있으면 어떻게 예의 바르게 부탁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에피소드에서 여러분은 대만 여행 중에 중국어로 부탁할 때 거절을 줄이는 효과적인 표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예의 바른 표현을 익히고 올바르지 않은 표현을 피해 보세요. 이번 에피소드는 초급 이상의 중국어 학습자를 위한 콘텐츠입니다. 방송은 주로 한국어로 진행됩니다. 중국어 내용은 쇼노트를 통해서 공유되니 학습할 때 유용하게 활용해 보세요.
大家好，我是雪姬老师，欢迎大家收听我的节目。拜托别人是一件不太容易的事，特别是对于那些脸皮比较薄的人，更是难上加难。有些人特别害怕被拒绝，所以干脆放弃。其实拜托人是有技巧的，如果能适当的使用一些表达尊重对方的礼貌用语，就很有可能成功。那我们就开始今天的节目吧。이번에는 우리가 부탁할 때 거절을 줄이는 5가지 효과적인 표현을 배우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 不好意思입니다. 不好意思 뒤에 요청사항을 붙이는 거죠. 不好意思는 실례하겠습니다의 뜻입니다. 不好意思는 대만에서 특히 잘 모르는 사람한테 무엇을 묻거나 요청할 때 흔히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한국에서의 저기요 라고 쓰는 상황에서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문으로 예를 들어 보면 길에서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不好意思，你会说英文吗? 실례합니다. 혹시 영어를 할 줄 아세요? 하나 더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不好意思，你们还有位子吗? 저기요, 혹시 빈 자리 있으세요? 두 번째 표현은 请입니다. 보통 무엇을 요청할 때 그 앞에서 请을 붙이는 거예요.
뜻은 무엇을 하세요? 다른 사람한테 무엇을 하라고 할 때, 요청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서 여성 종업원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小姐，请帮我点餐. 주문 도와주세요. 의 뜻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서 똑같이 레스토랑에서 남성 종업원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先生，请帮我买单. 계산 좀 도와주세요. 의 뜻입니다. 세 번째 표현은 可不可以 혹은 能不能. 可不可以 혹은 能不能의 뒤에 어떤 동작을 붙여서 쓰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의 뜻입니다. 보통 다른 사람한테 예의 바르게 도움을 요청할 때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잘못 주문했어요. 이럴 때 종업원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真的很不好意思，能不能帮我把牛肉汤面换成牛肉面? 정말 죄송합니다만 우유탕면을 우유면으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하나 더 예를 들어서 민박에서 추가 요청을 하는 겁니다. 민박집 주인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不好意思，可不可以跟你们借个吹风机? 실례합니다만 헤어드라이어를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吹风机는 헤어드라이어의 뜻입니다. 네 번째 표현은 可以 뭐뭐뭐뭐 마 혹은 能 뭐뭐뭐뭐 마. 可以하고 마 혹은 能하고 마의 중간에 부탁을 넣는 거예요.
그 뜻은 무엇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입니다. 방금 얘기했던 可不可以,能不能 하고 사실 같은 뜻입니다. 같은 뜻인데 다른 표현입니다. 이 표현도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할 때 예의 바르게 요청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 도착했는데 친구가 아직 도착하지 않아서 종업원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不好意思，可以5分钟以后再点餐吗？我还在等我朋友。실례합니다만 5분 뒤에 주문하면 안 될까요? 아직은 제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서 호텔에서 추가 타월가 필요할 때 이렇게 요청하세요. 不好意思，能再多给我两条毛巾吗？ 실례합니다만 타월 추가로 2개 더 주면 안 될까요? 의 뜻입니다. 다섯 번째 표현은 请问입니다. 请问 뒤에 물어보는 질문 혹은 요청을 붙여서 쓰는 겁니다. 뭐 좀 여쭤보겠습니다 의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호텔에서 모닝콜이 필요할 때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不好意思，请问明天早上可以叫我们起床吗？因为我们要搭10点的飞机，7点就得出发了。실례합니다만 내일 아침에 모닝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냐하면 10시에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7시에 출발해야 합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서 주문한 음식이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不好意思，请问我们的餐好了吗？因为我们等了15分钟还没有来。 실례합니다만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다 됐어요? 저희가 15분 동안 기다렸는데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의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무엇을 부탁할 때 본인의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对不起 라는 사과 표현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대만에서는 不好意思, 실례합니다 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 다른 사람이 내 부탁을 들어주고 도와준 후에 상대방에게 감사한다는 말을 잊지 마세요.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을 때 간단한 谢谢도 좋고 谢谢你的帮忙도 좋습니다. 이번 콘텐츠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제 독학 과정 혼자 가도 당당한 생존 대만 중국어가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필수적인 생존 대만 중국어뿐만 아니라 대만 문화의 해석까지 유용한 콘텐츠를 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희chinese.com/survival survival에서 확인해 주세요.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해 주세요. 이번 에피소드는 어땠어요? 제가 열심히 만든 콘텐츠를 학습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팟캐스트가 마음에 드시면 더 많은 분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페이스북 등 여러분 즐겨 쓰는 SNS 채널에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제 뉴스레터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팟캐스트 업데이트 소식부터 대만 문화, 대만 여행, 대만 중국어 학습 정보까지 학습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뉴스레터에 담았습니다. 설희 Chinese 홈페이지에서 뉴스레터를 무료로 많이 구독해 주세요. 대만 또는 중국 비즈니스를 할 때도 부탁하는 상황이 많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비즈니스 중국어와 관련된 부탁 표현을 이야기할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제 팟캐스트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것을 설희chinese.com에서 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게 팟캐스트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도 만나요. 我知道大家每天都有忙不完的事，真的非常感谢大家在百忙中抽空收听我的节目。别忘了订阅频道，才能及时收到节目更新的消息。那我们下集节目中再见喽，拜拜。